청년 청소년들의 그룹 렛츠피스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희는 오늘 한살림 생산자 총회에 초대받게 되어서 왔고요. 너무 영광이라고 저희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저희가 방금 했던 연주는 브라질 타악기인 바투카다라는 리듬을 저희가 연주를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걸 왜 치게 되었냐면, 사실 재작년 9월부터 렛츠피스가 생겼는데요. 잠시만요. 감사합니다. 저희는 지금 평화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재작년 9월부터 한반도를 놓고 전쟁이 일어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자마자 같이 학교를 다녔던 로드스콜라라는 학교를 다녔던 청년 청소년들이 모여가지고 렛츠피스라는 단체를 만들었어요. 그래서 한반도에 살고 있는 우리는 전쟁을 원하지 않는다라는 목소리를 내기 위해서 저희가 이렇게 단체를 만들게 되었고, 그래서 작년 1년 동안 서울역을 국제역으로 라는 프로젝트를 진행을 해왔습니다. 그래서 3월에 목포역부터 시작해서 서울역, 천안 아산역, 밀양역 등등등 매월 한 번씩 지역의 역을 돌아다니면서 이렇게 바투카다 공연도 하고 춤도 추고 노래도 하는 퍼포먼스를 저희가 1년 동안 진행을 해왔어요. 그래서 그것을 보시고 여기 계신 백운장 선생님께서 이것을 한살림 총회 생산자 총회에 꼭 보여주고 싶다라고 저희를 섭외해 주셔서 저희가 여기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선생님 참 감사드리고요. <laughs> 그리고 네, 저희가 지금 이만 갈까요? 그러면 다 했어요? 네, 아니요. 저희가 그때 했던 것처럼 퍼커션도 하고 그 춤도 추고 노래도 하는데 그 두 개를 다 보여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지금 저희가 다 한 것은 퍼커션이었고요. 앞으로 할 것은 서울역을 국제역으로라고 저희가 만든 노래와 춤이 있는데 그걸 한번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는 일순시의 어린이라는 노래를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잘 봐주세요. 감사합니다.